안녕하세요. 마이웨이입니다. 암호화폐 시장이 불안감 속에서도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이 주식시장과 함께 매크로적인 요소에 따라 더 영향을 받고 함께 움직이는 경향을 보였어요. 그런데 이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 암호화폐 내부적인 이 리스크가 더 큰 상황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. 그럼에도 이 매크로적 요인들은 여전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전반적인 투자 심리를 좌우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 면에서 오늘 새벽에 이 미 연준에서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발표가 됐어요. 좋은 뉴스와 나쁜 뉴스로 나누기에는 뭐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. 긍정적인 건 보시는 것처럼 상당수의 참석자들이 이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추는 것에 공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다음 달 이 십이월 십오일에 있는 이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 폭을 칠십오 비피의 자이언트 스텝이 아닌 오십 비피의 빅 스텝의 가능성은 더 높아졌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. 지금까지 연준은 사 회 연속으로 칠십오 비피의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이 기울기를 한번 보시면 최근에 이 금리 인상 속도가 보시면 이렇게 가팔라요. 그런데 여태까지 금리 인상을 보면 이 기울기가 지금의 기울기보다는 그래도 다 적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기만 보더라도 지금까지 이런 속도로 금리 인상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이런 급격한 금리 인상은 경제와 금융에도 무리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나라도 이렇게 미국이 금리를 올려대니까 우리나라도 역시 여섯 번 연속으로 금리 인상을 했는데 그에 따라서 대출금리도 너무 많이 올라갔고 환율도 천사백 원을 넘나드는 이런 요동을 쳤고 그래서 이 금리 인상에 대한 파장이 꽤 컸어요. 그러다 보니 오늘 이 한국은행이 이십오 비피의 베이비 스텝으로 금리 인상을 했고 그렇게 해서 삼 점 이오 퍼센트로 올해 마지막 금리 결정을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런데 미국 연준은 더 심한 사 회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해왔기 때문에 경제와 금융에 부담 간다는 걸 생각하면 다섯 번 연속의 자이언트 스텝은 더 이상 안 할 것으로 보여요. 그래서 부정적인 부분도 좀 말씀을 드리면 이 금리 인상 속도를 조금 늦춘다는 것이지 최종 금리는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여지를 또 남겼고, 그리고 이 기사에 나오는 것처럼 연준도 내년에는 이 경제 하방에 무게를 두고 있어서 내년에 경기 침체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된다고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어젯밤에 이 지난주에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는데 예측치 이십이만 건보다 좀 더 높은 이십사만 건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오면서 이 노동시장이 점차 둔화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이 물가를 잡고 금리도 잡으려면 고용시장이 악화되어야 하는 우픈 상황이 지금 딱 현 상황인 거예요. 그래서 이 최근 들어서 다시 이렇게 청구 건수가 늘어났지만 그럼에도 올 초하고 올해 칠월보다도 현재가 더 낮은 상황이고 이 시계열을 좀 더 길게 보면 이 년으로 봐도 지금이 매우 낮고 또 오 년으로 봐도 정말 역대급으로 낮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결국 이 시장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다 보니 어제 이 의사록에서 직접적으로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을 시사하였음에도 뭐 그렇게 큰 상승이 나오진 않았어요. 나스닥이 한 일 퍼센트가 채 안 되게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도 보시면 뭐 테슬라가 칠 퍼센트 넘는 상승을 했고 엔비디아도 삼 퍼센트 넘는 상승을 했고 또 그 외 빅테크들도 일 퍼센트 내외에 상승을 하면서 뭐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증시의 경우는 연말 산타랠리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고도 저는 생각을 해요. 다음 달 십이월 이 씨피아이 발표가 보시는 것처럼 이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에 있고 금리 결정은 이틀 뒤인 십이월 십오일에 있어요. 그래서 지난달 이 씨피아이 지수가 칠 점 칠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이 씨피아이 지수가 좀 더 낮게 발표가 되고 또 그것에 따라서 금리도 예상대로 그 인상폭이 낮게 결정이 된다면 이 연말 기대감과 맞물려서 이 증시는 충분히 산타랠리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문제는 이 암호화폐 시장인데 보시면 다음 달 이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고 이 금리가 결정될 시기인 요 십이월 중순쯤이면은 이 에프티엑스 사태가 처음 터진 지 한 달이 넘어설 때예요. 과거 루나 사태 때도 처음 이 사태가 터지고 나서 한 달 뒤쯤에 이 셀시우스와 이 쓰리에이씨의 붕괴가 일어났습니다. 그렇다면 이 지금의 상황도 지금 초미의 관심사 중에 하나가 이 제네시스가 망하느냐 아니면 구사일생을 하느냐잖아요. 또 그것에 의해서 디씨지 그룹은 어떻게 되느냐가 초미의 관심인데 다음 달 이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고 금리가 결정되는 이 십이월 중순쯤이면은 그것에 대한 윤곽도 어느 정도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다면 이 디씨지 그룹의 운명이 암호화폐 시장의 산타랠리를 결정지을 것으로 보여요. 어제 이 베리 실버트가 주주 서한에 밝힌 대로 지금 이 베리 실버트는 열심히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서 뛰어다니고 있을 거예요.
그 결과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의 추가적인 폭락이냐 아니면 미 증시와 함께 산타랠리를 즐길 수 있느냐가 결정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정말 이 극과 극의 상황이 이 디씨지 그룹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기사를 보면 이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가 이끄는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이 지비티씨를 십칠만 주 매입했다라고 이런 기사가 이십이일에 나왔어요. 이런 걸 볼 때 누군가는 디씨지를 도와주고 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디씨지에 직접 돈을 쥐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장된 이 지비티씨, 이 비트코인을 산다라는 게 좀 걸리긴 하는데, 뭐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도 이 지비티씨를 사주고 있어서인지 이걸 보시면, 어, 한때 이 지비티씨의 현물 대비 할인율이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가 됐는데 지금은 그 할인율이 삼십구 퍼센트대로 줄어들었다는 이런 기사도 나왔어요. 그래도 이 디씨지 그룹이 이 암호화폐 산업을 짜왔다라는 것은 그만한 힘이 있었다라는 것이고, 지금 그 힘이 그럼에도 좀 남아있다면 어느 정도 추가 자금 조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래서 조만간 좀 좋은 소식으로 이 주식시장과 함께 암호화폐 시장도 곧 다가올 연말에 이 산타랠리를 함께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